다음은 이제 코 재수술 사례인데요. 수술 전 모습을 보시면 예전에 수술을 몇 번 했는데도 뭔가 이제 라인이 가운데만 볼록하고 코끝은 높지 않으면서 좀 축 처져 있는 느낌이죠. 이제 재수술에서는 피부가 얼마나 잘 늘어나서 어, 만들어진 모양을 잘 덮어주고 잘 유지되게 하느냐, 이런 게 중요하고, 그래서 코끝을 좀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게 또 중요합니다. 그럴 경우에 기존에 가지고 있던 뭐 비중격 연골이나 귀연골이나 이런 거를 재사용하는데 기증늑 연골을 조금 사용해서 튼튼하게 만든 케이스고요. 그리고 콧대 같은 경우에는 좀 충분히 높이고 싶어하고 그러한 요구사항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가 연골이나 무보형물보다는 좀 직반 느낌으로 최대한 바꾸는 어, 실리콘을 좀 조각해서 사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수술 후 두 달째 사진을 보시면 코 모양도 많이 좋아지고 어, 높아진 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